뭐 그런 고정적인 것도 다 많이 없어져 갖고 사람에 따라서 선수에 따라서 다 틀리게 잡아요. 예전에는 정식대로 이렇게 딱 이렇게 잡고 그랬는데 요 둘째 마디가 일자로 이렇게 될 수 있게 이렇게 잡았었는데 요즘에는 뭐 어떤 선수는 완전히 이렇게 더 뒤로 가서 잡는 선수도 있고 다 틀리기 때문에 정석이 많이 없어졌어요. 그다음에 이제 1번 자세가 뭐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이용규나 뭐 이승엽이나 이런 이용규 같은 이렇게 다리를 들잖아요. 그 자세가 맞는 히트 포인트를 정확하게 맞추기 위해서 하는 1번 자세예요. 뭐 다 때에 따라서 뭐 다 이제 다 틀리겠지만 자기 개성에 맞춰서 이 1번 자세를 잡으시면 돼요. 뭐 외다리 타법을 하셔도 상관없고 아니면 뭐 김태균처럼 1번 자세가 거의 없이 그냥 이 상태에서 그대로 나가잖아요. 근데 김태균은 조금 틀린 자세를 잡고 있고요. 이승엽 같은 경우도 잡은 상태에서 살짝 들어주고 그대로 쳐주잖아요. 그게 이제 1번 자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1번 자세는 투수와 저와 타이밍 싸움, 그리고 맞는 히트 포인트는, 공을 맞히는 히트 포인트는 내 왼발에 오른손잡이였을 경우요. 왼발에 대각선, 원래는 이 투수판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은 내 왼발의 히트 포인트는 이 앞쪽이에요. 근데 대부분 사회인야구에서는 내 앞쪽으로 맞치기 때문에 맞아도 그렇게 멀리 안 나가고 장타가 안 나오는 거고요. 선수들 같은 경우는 밀렸는데도 맞는 히트 포인트가 이쪽인데 1루수 쪽으로 홈런이 나오는 경우가 거의 맞는 히트 포인트를 앞쪽에다 뒀기 때문에 홈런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맞는 히트 포인트를 항상 앞쪽으로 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1번이고요. 1번, 1번, 이게 1번입니다. 맞는 히트 포인트, 타자와 투수하고 저하고 타이밍 싸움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배트의 궤적도예요. 배트의 궤적도가 대부분 팔을 올리고 있다가 이렇게 레벨 스윙을 하죠. 아니면 팔을 올리고 있다가 어퍼 스윙을 한다든지. 그렇게 되면은 낮은 볼을 칠 수 있는데 높은 볼은 칠 수가 없어요. 거의 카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1번을 한 상태에서 배트의 궤적도가 대각선으로 이런 식으로 내려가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우리 어렸을 때 만화 보면 쭉 해갖고 배트이 이렇게 휘잖아요. 배트이 만화에서. 그런 것처럼 똑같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네.
이제 2번 자세가 배트의 궤적도하고 내 오른발을 틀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하나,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 오른손 팔꿈치는 완전 옆구리에다 붙이는 거예요. 자, 왼팔은 쫙 펴셔도 상관은 없고요. 그대로 살짝 구부러져도 상관없어요. 근데 이게 너무 많이 구부러지면 안 되고 왼팔은 항상 쭉 이렇게 펴줍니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오른발은 완전하게 다 틀어서. 네. 마찬가지 배트의 궤적도를 항상 생각하시고, 왜냐면 맞는 히트 포인트는 내 왼발에 생각했던 것보다 더 멀리 맞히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대각선 쪽으로 맞는 히트 포인트를. 자, 그래서 티배팅 연습하실 때 이렇게 뒀을 때 이쪽에다 치는 게 아니라 거의 한 발 더 일로 나가서 이런 식으로.
마찬가지 토스 배팅도 이따가 토스 배팅 이렇게 던져주는 방법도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1번 했죠. 1번 맞는 히트 포인트, 투수와의 타이밍 싸움. 그 다음 2번 뒷발을 완전히 틀고요. 뒷발을 완전히 틀고, 이때 뒷발을 튼다 그랬을 때 몸이 나가면 안 되고 몸은 항상 내 허리와 척추가 일자로 될 수 있도록. 그 다음 오른손 팔꿈치가 완전하게 붙여서 옆구리에. 그래서 초등학생들은 여기다 수건을 끼고 연습을 해요. 이게 안 벌어지기 위해서. 자, 이게 좀 안 펴지기 위해서. 그 다음에 이제 요즘 프로야구 보시면 슬로우 비디오 많이 나오잖아요. 슬로우 비디오 가만 보시면 쭉 쳤다가 2번 자세를 다 만들고 나서 그리고 이렇게 밀어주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죠? 밀어주고 다시 손목으로 완전히 꺾어서 쭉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1번 자세, 2번 자세, 그 다음 3번 자세 밀고, 밀면서 동시에 이게 쭉 마지막 팔로우까지 쭉 올라가시면 돼요. 자, 이게 이제 연결해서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처음에 이게 잘 안 돼요. 그래서 사회인야구의 몸쪽이 약하신, 대부분 몸쪽이 약하시잖아요. 그 이유가 2번을 안 되기 때문에. 2번이 안 되고 다 펴서 치니까 몸쪽 와도 이렇게 돼버리죠. 맞아도 여기 끝에 맞고. 근데 맞는 히트 포인트가 앞쪽에다 뒀을 때 몸쪽으로 와도 2번이 되면 그대로 밀어버려갖고 장타를 날릴 수가 있는 방법이 있지. 뭐 그런 식으로 해갖고 이게 계속 팔로우가 돼야 돼요. 계속 하나, 둘 이런 식으로. 그럼 맞는 히트 포인트는 1번, 2번에서 맞히는 게 아니라 3번에서 맞히는 거예요. 3번. 그 다음 4번은 손목을 틀고 5번은 완전히 쭉 팔을 놓으셔도 상관없고요. 팔을 안 놓으셔도 쭉. 그 다음에 오른손잡이는 오른쪽 어깨가 상대 투수한테 보여주셔야 돼요. 그게 마지막 풀스윙이 되는 거예요. 안 보여주고 그냥 탁 치잖아요. 이거는 이제 단타. 1번, 2번 이용규 선수들이 많이 치는, 치고 빨리 달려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하고, 3, 4, 5번, 6번 이런 선수들은 장타를 쳐야 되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쭉 팔로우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뒷발을 한번 틀어주시고요. 뒷발을 틀고 나서 오른쪽 허벅지하고 왼쪽 허벅지하고 사타구니가 이렇게 붙는다는 마음으로 힘을 딱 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왜 캐스터가 그러잖아요. 야, 저 하체 운동을 너무 많이 해갖고 장타 되게 많이 나오겠다고. 홈런, 아, 저 하체 힘 때문에 홈런이 나온 거라고. 이 오른쪽 하체 힘을 지렛대 역할을 하는 거예요. 받쳐주는 역할을 하는 거지 밀어주는 역할을 하는 게 아니거든요. 밀어주게 되면은 몸이 중심이 깨져버리니까 맞아도 멀리 안 나가요. 물론 알루미늄 배트니까 맞으면 멀리는 나가죠. 근데 더 쭉은 안 나가죠. 가다 이렇게 또 떨어지죠. 그 역할을 하는 게 이 하체, 오른발 하체 받쳐주는 역할을 쭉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 볼을 끝까지 보는 게 있는데, 볼 보면은 안 맞으면 볼 끝까지 봐, 끝까지 봐 그러잖아요. 근데 그 볼 끝까지 보는 게 다 누구나 다 볼을 보세요. 공 오는데 볼을 안 보시는 분 없잖아요. 근데 한 템포 늦게 늦게 쳐다봐야 되는데 맞자마자 바로 이렇게 쳐다보잖아요. 그 이유가 끝까지 쳐다보는 이유가 살짝 한 템포 좀 더 보고 그리고 나서 공을 봐야 돼요. 공이 투수의 장타를 날렸을 때 투수 이상 넘어갔을 때 공을 쳐다보면 그건 끝까지 안 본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거 하고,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1번은 사실 안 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 투수들이 대부분 사회인 투수들이 많이 안 빠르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빠른 투수가 나왔다 그러면 1번 아니면은 다 밀리죠. 오른손잡이는 1루 쪽 파울, 1루 쪽으로 밀린다든지 2루 쪽으로 땅볼 간다든지, 그게 바로 1번을 하셔야 돼요. 타이밍이 없이 맞히면 빠른 투수였을 때는 다 밀린다고 보시면 돼요. 이제 그 타이밍 맞추기 위해서 1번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프로 선수들은 1번을 해야지만이 150, 160도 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1번을 한번 꼭 해주시고요. 자, 1번, 그건 이제 자기 이제 스타일대로 하시면 되고요. 1번, 2번. 2번에서 모든 동작이 다 자세가 모든 동작이 다 자세가 나오는 거예요. 2번, 그 다음 3번 쭉, 5번, 6번 이런 식으로. 마지막에 손목을 틀어줘서 쭉 팔로우까지. 오른쪽 어깨가 상대 투수한테 보여준다는 거, 그거만 유념하셔갖고 티배팅이라든지 토스 배팅이라든지 하시면 돼요. 이제 공을 이제 나누셔갖고요. 2인 1조로 하시면은 제가 알려, 이렇게 옆에서 하시잖아요. 옆에서 하시잖아요. 이렇게. 자, 지금 이분 같은 경우 이분이 지금 딱 지금 모델이 되셨어요. 이렇게. 자, 뒷발 오른발 2번 자세를 한번 보세요. 2번 자세 완전히 안 틀어지죠. 마지막 스윙을 하시고 멈추시는 거예요. 자, 그대로 계세요. 자, 오른쪽 어깨를 풀스윙을 하기 위해서 오른쪽 어깨를 좀 더 위로 올리셔야 되고, 이 오른쪽 어깨를 상대 투수한테 보여주려면은 왼발이 더 트셔야 돼요. 그렇죠. 꼭지점을 딱 찍듯이. 이 상태에서 다리를 쫙 펴주시면은 몸이 나가겠죠. 근데 다리를 살짝 구부리시면은 공이 이제 일직선으로 되게.
하체 안 되는데 지금.
쭉. 그다음 허벅지하고 이쪽 허벅지가 힘이 많이 들어가죠. 죽겠습니다. 됐습니다. 됐습니다. 자, 됐습니다. 아니, 그만 자세 안 하셔도 돼요. 자, 왼발이 항상 고정돼 있어야 돼요. 왼발이 대부분 뭐 선수들도 가끔 틀다가 이렇게 몸이 틀어지긴 하는데 이거는 잘못된 자세예요. 왼발은 항상 고정. 왼발은 뭐 뒤꿈치를 살짝 들고 살짝 움직여셔도 상관은 없지만 고정되는 게 더 좋겠죠. 왜냐하면 하체는 공이 나가는 지렛대 역할을 하기 때문에 항상 고정이 되셔야 돼요. 그리고 좋은 자세는 마지막까지 쭉 멈추시고, 자, 이런 자세. 왜냐면은 딱 치고 나서 막 이렇게 흔들리는 자세 있잖아요. 뭐 무너진다든지 그러면 맞아도 장타가 안 나와요. 항상 쭉 이런 식으로. 자, 1번, 2번, 1번, 2번, 1번, 2번, 3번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자, 다시 지금 토스 배팅으로 다시 들어갈게요. 좀 더 앞으로 오세요. 네. 자, 옆면에서 하지 마시고요. 대각선에서 하셔야 됩니다. 이제 대각선에서 이렇게 하시는데 잘못하면 밀려버리면 제가 맞을 수가 있어요. 하시기 전에 맞는 이 포인트가 어디라 그랬죠? 이쪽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왼손을 놓으세요. 왼손을, 자, 내가 맞는 이 포인트 이쪽이다. 이쪽으로 달라. 그럼 이걸 몇 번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잡으세요? 아니, 잡으세요. 네, 또 주세요. 자, 던질 때 손을 이렇게 스냅을 주고 던지지 마시고요. 제가 이제 투수예요. 토스 배팅하는 것도 투수거든요. 자, 하나, 둘 할 때 1번 자세를 잡는 거예요. 그냥 지금은 그냥 잡으세요. <laughs> 자, 여기다 이렇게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예, 그렇죠. 예, 이렇게 여기다가 여기다 이렇게. 자, 그리고 드릴 때도 높게 드리지 말고, 자, 줘보세요. 이렇게 주지 마시고요. 쭉 밀듯이, 예, 쭉 밀듯이 조금 더 옆으로 손, 예, 그렇죠. 하나, 둘. 자, 제가 글로 드릴 거예요. 자, 이제 치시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손이 하나, 둘 가잖아요. 그때 이제 1번 자세를 하고 바로 격발을 하시면 됩니다. 자, 하나, 1번 격발. 그렇죠. 다시 한번. 자, 1번 격발. 그렇죠. 1번 격발. 그렇죠. 1번 격발. 그렇죠. 1번 격발. 나이스. 이런 식으로 토스 배팅 하실 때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어우, 잘하시네요. <laughs> 물어보시는 분들이 던질 때도 어깨가 열리고 칠 때도 어깨가 열린다는 그런 얘기가 있어요. 이제 아까 투수 말씀하셨는데 투수가 와인드업 던지잖아요. 던질 때 대부분 이제 어깨가 이렇게 열고 먼저 던지죠. 이렇게 열고 먼저 던지면 안 되고 옆까지 나가야 돼요. 옆까지. 옆까지 나가고, 자, 이 캐치볼도 마찬가지예요. 자, 투수도 마찬가지고 캐치볼도 마찬가지고 1번, 2번, 이게 2번입니다. 그 다음 여기서 3번, 4번 이렇게 던지는 거예요. 근데 1번 벌써 이렇게 나가시죠. 네, 성급하셔갖고. 그러니까 하체가 전혀 안 실어지고 볼이 가도 약간 아리랑으로 떨어집니다. 쭉 가기 위해서는 1번, 2번 상체를 허리를 틀면서 3번 이런 식으로 쭉 나가시죠. 마지막 배트하고 캐치볼하고 거의 흡사해요. 1번, 2번 팔로우 스윙이 쭉 끝까지 되잖아요. 1번, 2번 던지고 나서 이 손의 팔로우가 쭉 밑으로 내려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거만 염두하시면은요, 캐치볼도 좀 잘하실 수 있으시고 배트도 마찬가지. 배트는 또 아무리 내가 1번, 2번 연습을 해도 매일같이 연습을 안 하시기 때문에 고치기가 상당히 힘드실 거예요. 근데 2번 자세만 생각하시고 하시면은 타격은 아마 좀 더 잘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